자, 제가 오늘 플레이할 개발할 게임은요, 바로 언제나 즐거운 쉐탄의 운빨존많겜. 오늘도 한번 접속을 해봤는데요. 오늘은 어떤 것을 해보려고 접속을 했느냐, 예전에 제가 올렸던 영상 중에 일억 딜을 내는 신화라고 해가지고 베인을 한번 썼던 적이 있었는데요. 아니 글쎄 이번에는 제 육 레벨 금고 스펙이면은 무려 삼억 딜까지 낼 수 있는 신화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야, 그 친구가 이 중에서 어떤 친구일지, 그리고 삼억 딜이면은 얼마큼 강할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의 컨텐츠도 재밌을 것 같다 생각되시면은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이 됐는데요. 일단 우리 이진님께서는 오늘 full supporting 해주실 건데, 혹시 제가 던전을 못 깨는 각이 나오면은 던전까지는 도와주실 거거든요. 와, 과연 삼억 딜 신화를 제가 뽑을 수 있을 것인지, 아, 이거 어떻게 될지 궁금한데요. 일단 신화, 아니 신화네, 산적이 많이 떠져. 야, 산적 다섯 친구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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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고 이거. 어라? 근데 뭐야 이거. 아, 이진님도 여섯 친구예요 산적이? 와, <laughs> 이거 이거 삼억 딜 가능할 것 같은데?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 주인공이 재료의 전설이 들어가기 때문에 바로 가기가 좀 상당히 부담스럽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영웅 조금 모아가지고 다른 신화 갔다 가던지 아니면은 좀 합성각을 바로 좀 노려봐야 되는데, 와, 아니 전기로봇 잘 뜬 거 너무 좋아요. 아, 왜냐면은 또 오늘 주인공한테 전기로봇이 들어갑니다. 아니 잠깐만, 영웅이 왜 이렇게 될 또? 일단은 바로 개구리 왕자 딱 만들어가지고 킹다이언 킹다이언 각 보겠습니다. 요리 보고 저리 보고 제발 제발, 아무리 봐도 이거는 킹다이언이지요. 킹다이언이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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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역시 너를 믿어야 되는구나. 타르 이 단계 타르 떠줄 거지 그쵸? 그러면 던전클 가능한데요. 와, 이 단계 타르 나이스. 자, 이러면은 이러면은 던전클 가능. 와, 이진님 배트맨 떴네? 아, 이진님이 던전 아 해주시려고 아 배트맨 뽑으셨구나. 에이, 필요 없는데. 나 이 단계 타르 떴는데. 근데 던전 해주면 너무 고맙죠? 일단 그러면은 던전은 이진님한테 맡기고요. 자, 이 친구들을 합쳐가지고 제가 원하는 전설은 바로 폭풍거인인데요. 제발 합쳐가지고 폭풍거인, 폭풍거인, 폭풍이 폭풍이 온다. 아하, <laughs> 이게 로켓주, 아 로켓주가 떠버리네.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오버클럭 안 터져. 그렇지, 나이스. 야, 이러면은 와, 너무 좋았고. 이진님 배트맨은 쉬고 계시죠? 제가 다 캐리합니다. 아, 이거 이거 뭐야, 던전에다가 요 친구 넣으면 끝나거든요. 아, 그렇지 그렇지. 아, 배트맨 빠졌네. 배트맨은 쉬고 계셔도 돼요. 아, 여, 아 여기서 잘 쉬고 있구나. 아. 자, 그렇다면 오늘의 주인공 슬슬 조금 불러봐도 될 것 같기 때문에 이거 오케이, 소환 확률 좀 올린 다음에 여기서 쭉 뽑아주면은, 아, 호랑이가 떠주네. 오케이, 호랑이 너무 좋았고 거기다가 양법사까지. 야, 던전이 지금 약 오 분 삼 초 남았는데 와, 벌써 다 끝나. 야, 던전 던전 게임이 안 됩니다. 오케이, 던전 게임이 안 되고. 와, 잘 잡네 던전. 오버 로켓주 삼십일 보스가 등장했는데요. 아, 요 친구들 그냥 녹여주고 여기서 독수리 딱 나오면은 그 친구 합성해가지고 제발. 아, 독수리 안 난. 아. 자, 독수리가 떴걸랑요. 요 친구 합쳐가지고 폭풍이 와야 됩니다. 폭풍아 폭풍아 폭풍아. 아, 아 잠깐, 아니 로켓추가 또 나오려고? 아, 요 친구 팔아버리고. 안되겠다. 소환한 거 max 간다. 와, 이거 좀 빨리 뽑아야 되는데. 자, 빨리. 어, 모노폴린 못 참지. 모노폴린 못 참지. 그렇지, 독수리 또 합성각이 떴는데요. 아, 이제는 폭풍 떠, 떠주겠지, 그치? 안 뜨면 말이 안 되지. 와우, 나이스. 드디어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 뽑습니다. 와트. 그렇지, 와트인데요. 이 친구가 이 친구가 제가 사실 안 쓴 지가 너무 오래됐거든요. 근데 일단, 일단 던전에 넣어놓고 던전에서 이렇게 안정적으로 에너지 모아주면 좋은데, 이 친구가 제 스펙이면은 나중에 삼억대까지 나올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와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진짜 빨리 십일에 만든 신화 중에 한 친구였는데, 옛날에는 잘 썼는데 한 금고 사 레벨 삼 레벨 때쯤에, 그 시절에는 칠십이 부 때 라인이 터지는 일이 많아가지고 땜빵용으로 응급처치용으로 우리 와트를 잘 쓰긴 썼었거든요. 근데 이게 스펙이 높아지니까 아, 그 이제 칠십이 부에서 전복이 안 나가지고 한참 잊고 지냈는데, 오케이, 일단은 신화 강화도 많이 해주고요. 근데 아마 삼억 딜을 하려면은 이거 전설 신화 강화를 많이 해줘야 되기 때문에 모노폴리 한 친구 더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말씀드린 순간 오십 웨이보스가 떴는데요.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뭐 에이 오버클럭 로켓추 있는데, 그치? 와가지고 잠깐 호랑이가 소리 질러주고 호랑이 소리 질러주고 어흥 하면서 오케이, 오십 웨이보스 녹여주고 어 녹여주는 거 맞죠, 그쵸? 그렇지, 살포시 녹여주고요. 나이스. 일단 오십일 웨이브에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게 팔만 삼천 원 정도. 육 레벨 금고치고는 나쁘지 않게 모았고 평범하게. 자, 그리고 이때 우리 와트의 공격력이 천오백만인, 아 백오십만인가? 이게 백육십만인가? 어 맞네, 백육십만 대네. 근데 이게 어떻게 나중에 삼억 딜이 된다는 거지? 아, 나중에 이거 궁극기 방출을 써야지 되는 건가? 일단 한번 후반까지 에너지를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칠십 웨이브부터는 이 와트로 한번 활약을 해보려고 하는데, 그런데 말입니다. 전기로봇이 한 친구 남아가지고 와트 한 친구 더 뽑을 수 있걸랑요? 두 번째 와트 바로 뽑아주고, 잠깐만 이 친구 어디다 둬야 돼? 오케이 오케이, 산적은 수고했고 육십 웨이보스가 등장했는데요. 그렇지, 와트는 에너지 백사십삼까지 모았고요. 잠깐만요, 이거 또 십 레벨 강화 해줄 수 있기 때문에 해준 다음에 설마 못 잡겠어. 에이, 잡을 수 있죠, 그쵸? 잠깐만 모노폴리 빠지 계세요. 자, 그렇지, 호랑이 소리 지르는 거 너무 좋았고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하면서 오케이, 어, 나이스 클리어. 야, 이것도 늑대만 있으면은 개구리 한 개 뽑아가지고 우리 오버클럭 로켓추 더 세게 만들어줄 수 있는데요. 아, 늑대 떴고요. 잠깐만, 이러면은 잠깐 뭐, 그거 뭐야 이거 투척병 투척병만 나오면 되는데 설마 또 투척병 빼고 다 나와 그거 아니? 어어 잠깐만요, 이거 뭔가 좀 심상치가 않은데. 자, 투척병 빨리 나와줘. 어허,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이게 안 나온다고? 와, 아니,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아니 호랑이가 나와버렸네. 오히려 좋다. 오케이, 오히려 좋고요. 와, 투척병 떴기 때문에 그렇지, 개구리 왕자 만들어주고요. 와, 아니 근데 이지님이 양법사를 진짜 많이 모아줘가지고 지금 만화 회복이 사백사십 퍼센트, 공속이 팔십 퍼센트예요. 자, 육십칠 회부에 일단 우리 와트 첫 번째 와트 에너지가 약 이백 됐고요.
모은 돈이 지금 약 이십구만 원 정도 좀 평범하게 모았고, 이때 와트의 데미지가 플러스 칠백삼십만 밖에 안 되는데, 야, 이게 과연 삼억 딜이 될지 안 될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일단은 또 레벨업 해주면서, 아, 레벨업이 조금 덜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도 있는데요. 아직까지 아직까지 와트는 조금 가만히 있어. 어, 이거 한번 방출 써볼까? 얘 방출 쓰면은 지금 플러스 구백만인데 누르면은 와, 한 번에 사천오백만 되네? 그냥 갖다 대버리면은 와, 녹아 녹아 녹아버려 녹아버려. 그렇지, 요거지. 와, 방출 누르니까 굉장히 세지는구나. 아니, 에너지 오십밖에 안 모았는데 지금 이 친구 이 친구의 공격력이 삼천오백만이거든요? 아니, 그러면 이 에너지 이백삼십 모은 친구, 이 친구는 방출 누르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아, 근데 역시 와트의 최대 단점, 이 방출을 껐다 켰다 할 수가 없는 거, 이게 진짜 단점입니다. 만약에 이거 진짜 개선되면은 굉장히 괜찮을 것 같은데, 와트가. 말씀드리는 순간 와트가 지금 이백오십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렇지, 지금 오케이, 모노폴리가 새 친구여가지고, 자, 행운석이 마구마구 들어오고 있고, 마구마구 들어오고 있거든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또 레벨업 해줄 수 있는데, 그렇지, 십칠 레벨 됐고요. 잠깐만, 이거 방출을 슬슬 한번 켜볼까? 방출을 한번, 아, 아 잠깐만, 요 친구 빠지고 요 친구 딱 간 다음에, 자, 요 친구의 딜로, 그렇지 그렇지, 앞에 정리되는 거 정리되는 거 너무 좋습니다. 와, 순식간에 라인 정리되는 거. 자, 좀 있으면 이제 팔십이 보스가 등장하는데요. 자, 이백팔십까지만 모으고 한번 방출 켜보도록 할게요. 이백칠십팔, 이백칠십구, 그렇지, 이백팔십 딱 되자마자 방출 한번 딱 켜버리면은 과연 데미지가, 와, 삼억 천, 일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자, 삼억 삼천까지 됐고요. 잠깐만, 뒤로 빼. 뒤로 뺀 다음에 이랬을 때 데미지 과연 보스는 녹을 것인지. 어, 말도, 야, 말도 안 하고, 야, 끝났어. 와, 대박. 아니, 순식간에 그냥 녹아버려. 아니, 말이 안 끝났는데도 녹아버렸는데요 이거. 와우. 자, 이렇게 해서 육 레벨 금고로 와트 삼억 딜 만들기 성공을 했는데요. 야, 삼억 딜 되니까 팔십이 보스 그냥 일 초 컷. 와, 대박이었습니다. 물론 아쉬운 거는 와트를 그렇게 많이 쓰진 않는다는 거. <laughs> 좋아요를 많이 누르신다면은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